안녕하세요, Fall_in_Review입니다. 오늘은 맛있게 매운 떡볶이로 유명한 삼첩분식의 감자폭탄 떡볶이와 사이드 메뉴 대구막창 리뷰입니다. 삼첩분식의 1첩은 떡볶이, 2첩은 토핑, 3첩은 사이드인데요. 저희는 사이드 없이 1첩은 감자폭탄 떡볶이, 맵기는 1단계 맵기인 습, 떡과 오뎅은 반반으로 선택했고요. 2첩은 토핑으로 대구 막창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삼첩분식은 감자폭탄 떡볶이와 로제 감자폭탄 떡볶이가 유명한데요. 대구 막창과 함께 먹기에는 매콤한 감자폭탄 떡볶이가 제격입니다. 감자폭탄 떡볶이에는 떡, 오뎅, 메추리알, 비엔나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떡볶이의 떡을 먹어보겠습니다. 떡은 특별한 것이 없네요. 오뎅을 먹어볼게요. 어묵이 다른 곳보다 긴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길어서 그런지 어묵의 탱탱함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다음에 주문한다면 어묵 많이를 선택해야겠네요. 메추리알과 비엔나도 흠잡을 것 없는 맛이었습니다. 삼첩분식의 하이라이트, 떡볶이 국물을 먹어볼게요. 떡볶이 국물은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낸 듯한 맛인데요. 국물이 정말 맛있었어요. 떡볶이 국물에 감자튀김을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구 막창을 먹어볼 건데요. 일단 냄새는 합격이네요. 막창 특유의 잡내 대신 불향 가득해서 기대가 됩니다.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기 전에 그냥 먹어보았는데요. 불맛 가득, 쫀득하고 탱탱한 게 진짜 맛있네요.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볼까요? 기름기 많은 막창과 매콤한 떡볶이 국물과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 막창과 떡볶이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손이 계속 가네요. 폴인리뷰의 감자폭탄 떡볶이와 토핑, 대구막창 재구매 의사는 있다. 삼첩분식 감자폭탄 떡볶이 폴인리뷰 한 줄 정리. 매콤한 감자폭탄 떡볶이, 대구막창 토핑과 찰떡궁합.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